현역가왕 이 대박! 환희, 황민호, 신승태, 강문경 최고 무대. 송민준 의외의 결과? 신유 심사위원이 어떻게 시청률? 현역과 남성 가수들이 화요일 밤 안방을 뜨겁게 달궜다. 모두가 기다린 현역부터 예상치 못한 현역까지 삼십사 인 가수들이 강렬한 등장을 알렸다. 지난 이십육 일 엠비엔 현역가왕 이 분이 첫 방송됐다. 남자 현역들이 게이치 로고 주위에 마주보고 선채 주먹을 불끈 쥐는 압도적인 인트로로 시선을 강탈했다. 이어 현역 이 년차 최수호를 시작으로 알비 이십육 년차 환희까지 삼십사 인이 각자 위풍당당한 태극기 런웨이 출사표로 이목을 집중시켰다. 이후 현역 삼십사 인은 무대 위에서 서로의 존재를 확인하는 첫 만남 시간을 가진 후 본격 대결을 예고했다. 엠씨 신동엽은 한일 수교 육십 주년을 맞아 더욱 화려하고 성대하게 치러질 이천이십오 한일가왕전에 나설 국가대표 탑칠을 뽑는 자리임을 각인시켰다. 이어 예선전이 현역가왕의 트레이드마크인 자체 평가전으로 진행되지만 비밀 투표가 아닌 공개 투표가 적용된다고 밝혀 모두를 경악하게 했다. 심지어 예선전부터 네 명이 방출된다는 더욱 살벌해진 룰을 전해 현장을 충격에 휩싸이게 했다. 가장 먼저 최수호는 경연장에 첫 번째로 들어온 제가 해보겠다 라며 첫 순서를 자원해 환호성을 끌어냈다. 최수호는 일본 도쿄에서 초등학교까지 마친 후 한국으로 돌아와 판소리를 배운 이력을 전하며 적임자라는 지지를 끌어냈고 너무합니다를 감성적으로 소화해내며 서른두 개 버튼을 받았다. 최우진은 경상도 쪽을 휘어잡은 인재로 전국구 프린스를 노린다는 포부를 드러냈다. 그물을 택해 첫 소절부터 우렁찬 목청으로 심장을 뛰게 만들었지만 가사가 안 들린다는 진해성과 강문경의 지적이 나오면서 서른한 개 버튼을 얻었다. 성리는 아이돌 그룹 출신의 육각형 퍼포머답게 트롯 세대 교체하겠다 라며 나태주, 김중연을 향해 선전포고를 날렸다. 그리고 화끈한 고난도 댄스 동작과 흔들리지 않는 음정구사로 라이벌 나태주에게도 인정받으며 서른두 개 버튼을 받았다. 계속해서 열다섯 살에 일본에 진출한 원조 트롯 신동 출신 양지원이 등장했다. 양지원이 준비한 의상으로 갈아입어도 되겠냐고 질문하자 신동엽이 모자이크를 해드릴 테니까 여기서라고 너스레를 떨어 폭소를 일으켰다. 엔카 가수의 화려한 연말 공연 의상을 입고 나타난 양지원은 힘들었던 일본 활동 시절을 떠올리며 가슴 아프게를 간절하게 불러듣는 이들의 눈물샘을 자극. 서른한 개 버튼을 얻었다. 축구선수 출신 송민준은 평소 백팔십육 센티미터 키를 일부러 낮춰서 말한다고 밝혀 다른 현역들의 질투를 받았다. 이어 감미로운 목소리로 정영을 열창해 마스터 린으로부터 트롯계의 성시경 같다. 같이 듀엣하고 싶다라는 극찬을 들었다. 하지만 예상보다 저조한 스물네 개 버튼을 획득하면서 아쉬움을 안겼다. 수궁가 이수 십이 년 차 김준수는 국악계의 각종 기록을 세운 화려한 면면의 소유자로 국악 전공자인 최수호로부터 선생님 기란 호칭을 받으며 무대 위에 올랐다. 김준수는 대전 브루스를 몰입도 높이는 음색으로 선보였고 하이라이트 구간에서 전매특허 구음을 더해 환희로부터 진짜 잘한다는 찬사를 이끌었다. 하지만 스물일곱 개 버튼을 받는데 그쳤다. 현역 팔 년차 김영철은 저분이 왜 저기 앉아있지? 라는 엠씨 신동엽의 오프닝 멘트에 스스로 찔려하는 모습으로 웃음을 자아냈다. 무대 위에 서자 트로트의 진심녀 하면 가수 린이 있다. 트로트의 진심남 하면 김영철이 있다며 마음을 어필했다. 김영철은 불멸의 히트곡 따르릉으로 시동을 걸었고 신동엽이 댄스와 노래까지 참여하며 흥을 최고조로 이끌었지만 최하위 점수인 열여섯 개 인정 버튼을 받고는 긴장감을 드러냈다. 현역 십삼 년차 김수찬은 모든 현역들의 든든한 응원 속에 출격했다. 고민을 거듭하다 녹화 이 주 전에야 참가를 결정했다고 털어놨다. 김수찬은 떠날 수 없는 당신을 선곡해 노련미가 철철 흘러넘치는 여유로움으로 무대를 쥐락펴락했고 서른 개 버튼을 획득했다. 역대 최연소 참가자 황민호의 출격에 마스터린은 트롯 연차로 치면 저보다 선배다라는 말로 감탄을 터뜨렸다. 황민호는 천년악을 건강한 성대에서 나오는 울림 있는 목소리와 노래의 강약을 자유자재로 조절하는 탁월한 가창력으로 선보였다. 그 결과 현역가왕 이 분 최초로 서른세 개 올인정 버튼을 받는 기쁨을 누렸다. 엔카계의 호프. 일본 레코드 대상 신인상에 빛나는 나카자와 타쿠야는 제 노래가 어떤 식으로 평가될지 두근두근하지만 후회 없도록 노래하고 싶어서 도전했다라며 일본을 대표하는 결연함을 다졌고 일본 엔카 사치코를 부드러운 음색으로 선보여 스물여덟 개 버튼을 받았다.
이런 가운데 현역들의 역대급 필살기 무대로 인해 고득점자가 속출하자 신동엽은 서른 개 버튼의 높은 점수로도 방출 명단에 오를 수 있음을 강조했다. 자체 평가전 중간 순위 결과 하위 삼 인으로 김영철, 송민준, 김준수가 호명돼 긴장감을 드리웠다. 현역들의 경계 대상 일 호로 꼽혔던 트롯광인 신승태는 무대만 올라가면 눈빛이 돌변하는 면모로 폭발적인 파워를 예고했다. 옥수수밭 옆에 당신을 묻고를 들고 나온 신승태는 전율의 명품 보이스로 모두가 넋을 잃게 만드는 흡입력 최강의 무대를 선보이며 서른두 개 버튼을 받았다. 유일하게 버튼을 누르지 않았던 김영철은 버튼이 고장 난 것 같다고 딴청을 부렸지만 이내 환희에 의해 버튼이 눌러지면서 머쓱해하는 모습으로 모두를 박장대소하게 했다. 계속해서 알비 이십육 년차 가수 환희가 호명됐다. 엠씨 신동엽은 린씨의 버금가는 놀라운 등장시라고 궁금증을 드러냈다. 환희는 린 덕분에 용기를 얻어서 출연했다. 는 도전 계기를 털어놨다. 이를 들은 린은 울컥했다. 이어 환희는 트롯은 한국인의 음악이다. 내가 트롯 장르에 먹칠하면 안 된다라고 의지를 드러내 박수를 일으켰다. 무정브루스를 선곡한 환희는 알비 소울을 최대한 자제하면서도 섬세한 완급 조절로 무대를 압도했고 서른세 개 올인정으로 축포를 터뜨렸다. 환희가 환희했다 라는 평이 쏟아진 가운데 여기까진 됐다고 안도하는 그의 모습이 공개돼 기대감을 높였다. 이분도 작두 타는 분이다 라는 마스터 대성의 말과 함께 무대 위에 오른 강문경은 트롯신이 떴다. 이분의 우승자다. 강문경은 십 년 정도 되어야 자신의 색깔이 나오는 것 같다. 국악을 십칠 년 했고 창법 바꾸는데 구 년이 걸렸다 라고 말해 감동을 끌어냈다. 강문경은 옛날 애인으로 울림을 안겼지만 예상보다 저조한 스물일곱 개 버튼을 받았고 소감을 묻는 신동엽에게 괜찮다. 올라가기만 하면 된다라고 쿨하게 퇴장했다. 그런가 하면 현역들에게 선생님 디라는 인사를 받았던 박구윤, 타 방송 경연 우승자 진해성, 트롯 현역 이 년 차임에도 견제 대상에 오른 에녹 등의 출격이 다음 회 예고로 전해져 긴장감을 드리웠다.
센 현역 옆에 더 센 현역이 등장하는 종잡을 수 없는 전개가 예고되면서 이 회 방송에 대한 기대감을 치솟게 했다. 한편 현역가왕 이 분 첫 회 시청률은 최고 팔 점 칠 퍼센트까지 치솟았다. 전국 시청률은 팔 점 영 퍼센트를 기록했다. 이는 지난 현역가왕 시즌 일 첫 방송 시청률 육 점 팔 퍼센트보다 오른 수치다. 첫 방송부터 지상파 종편 케이블 전 채널에서 동시간대 시청률 일 위에 오르는 등 확신의 저력을 발휘하며 앞으로 이어질 거침없는 상승세를 예고했다. 이. 현역가왕 이 분 첫 무대 최수호 삼십삼 점 만점 삼십이 점 환희 자체평가전 만점 종합. 이십육 일 첫 방송된 엠비엔 현역가왕 이 분에는 오는 이천이십오 년 치러질 한일가왕전에 나갈 남성 현역 가수 탑 칠에 도전하는 서른네 명의 현역 가수들 라인업이 그려졌다. 이날 신동엽은 첫 무대로 나서고 싶은 분 계시냐고 가수들에게 물었다. 그러자 최수호와 노지훈이 동시에 움직여 기대감을 모았다. 신동엽은 두 분이시냐고 질문. 노지훈은 저는 바지 때문에 그런 것이다라고 말해 웃음을 안겼다. 최수호는 제가 경연장에 제일 첫 번째로 들어왔기 때문에 먼저 해보고 싶다며 아이돌계에 엑소 수호가 있다면 트롯계에 저 최수호가 있다. 높은 선배님들과 한판 붙고 싶어서 나왔다라고 패기를 보였다. 이에 노지훈은 응원하고 싶은 마음에 눌렀다며 최수호가 노래를 시작하기도 전에 버튼을 눌렀다. 신동엽은 노지훈 씨 머리가 굉장히 좋네요 라며 지금 눌러놓고 이따가 수호야. 나 눌렀어. 뒤는 알지 라고 하는 거지라며 놀렸다. 노래를 마친 최수호는 삼십삼 점 만점 중 삼십이 점을 받았다. 한편 환희의 등장으로 현역 가수들은 술렁였다. 환희는 무려 서른한 명의 참가자들로부터 가장 견제되는 대상으로 뽑혔다. 환희는 자신의 차례가 오자 이십육 년차 알비 가수라고 소개하며 제가 이 무대에 서 있으니까 어색하죠? 저도 많이 어색하다며 긴장한 모습을 보였다. 환희는 그동안 트로트를 부른 적이 없다. 그런데 어머니가 우리 아들 노래는 따라 부를 수가 없다고 하시더라. 어머니가 더 연세 드시기 전에 아들로서 어머니께 노래를 들려드리고 싶은 마음에 도전했다고 도전 이유를 밝혔다. 그는 트로트는 한국인의 음악 아니냐. 가수로서 후회하지 않기 위해 도전하고 배워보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왔다며.
탈락 걱정도 많이 했는데 제 선택에 대해 후회하지 않는다. 할 수 있는 데까지 노력해보겠다고 의지를 다졌다. 환희는 강승모의 무정 브루스를 선곡해 서른세 표로 골인정을 받았다. 환희는 처음 한다고 인심 많이 써주시네요 라며 겸손함을 보였다. 무대에서 내려온 환희는 제작진과 인터뷰에서 트로트에 도전하겠다고 하니 껴줄게. 도전해봐. 살아남아 이런 느낌이어서 여기까지는 됐다 싶었다 오고 한숨 돌렸다. 한편 현역가왕 이 부는 한일 수교 육십 주년 기념 대기획으로 이천이십오 년 치러질 한일가왕전에 나갈 대한민국 대표 최정상급 남성 현역 가수 탑칠을 뽑는 국가대표 선발 서바이벌 예능이다. 삼. 박소현. 박나래 뒷담화 폭로 내 욕 엄청 하고 다닌다고. 잘못도 없는데. 이십칠 일 유튜브 채널 나래식에서는 박소현 엑스 산다라 박소현 언니 소개팅한 게 문제가 많다며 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박나래와 산다라박. 박소현은 엠비씨 에브리원 비디오스타와 깊은 인연을 맺은 사이. 박나래는 언니 나랑 같이 이엔이 일 콘서트 가기로 한 거. 마상, 마음의 상처, 이라고 박소현에게 서운함을 드러냈다. 이에 박소현은 그거 어떻게 된 거냐? 나는 그걸 잘 모른다. 날짜 바꾼 것 때문에 그런 거냐고 물었고 박나래는 날짜를 갑자기 바꿔서 못 갔잖아 라고 밝혔다. 박소현은 그 얘기를 나중에 들었다. 나래가 내 욕을 엄청 하고 다닌다더라. 나는 잘못한 게 없는데 라고 토로했고 박나래는 소문났나 라고 너스레를 떨었다. 박소현은 나 외에도 같이 갈 다른 연예인이 있는 줄 알았다고 말했고 박나래는 나는 언니랑 가려고 했다. 원래 숙 선배랑 언니랑 나랑 세 명이서 가자 했는데 숙 선배는 나 그날 촬영 있고 그 전날도 모르겠다 해서 소현 언니랑 가겠다 했는데 갑자기 콘서트 일주일 전에 라고 서운함을 털어놨다. 이에 박소현은 삼 일 전에 취소했다. 너무 미안해 라고 사과했고 박나래는 그럼 나 혼자 가야 돼. 이렇게 된 것이라 밝혔다. 박소현은 그때 남자를 만난 거다 라고 소개팅 촬영 때문에 못 가게 됐다 설명했고 박나래는 그런 얘기했으면 나 뒤에서 욕 안 했지?
그런 거는 뭐라 안 한다. 이건 너무나 특별한 경우니까 라고 놀랐다. 박소현은 나는 그런 오해가 있는 줄 모르고 나는 내가 또 다른 친구들이랑 올 줄 알았다고 말했고 박나래는 이엔이 일 콘서트를 다 가고 싶어 하는데 누굴 데려가고 누굴 안 데려가기가 애매하니까 비스잼시니까 우리끼리 가자 한 것이라 밝혔다.